안녕하세요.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어, 등기 어, 그 상업등기, 임원변경등기 어, 서류 작성해 가지고 여기 서울중앙지방법원 등기국 등기 접수하러 왔습니다. 그 보통 이제 여기 그 상업등기는 서울에 있는 어, 뭐, 본점 소재지가 서울에 있으면 다 여기다 접수하고요. 그리고 이제 등, 부동산 등기는 여기 이제 그 중앙 관할이 있어야지 여기다 접수해요. 옛날에는 성, 성북구도 중앙 관할이었는데 이제 바뀌어가지고 그거는 이제 북부지방법원 저쪽에서 관할하고요. 그 부동산 등기부 등본을 띄면 맨 마지막에 그 관할 등기소가 적혀 있어요. 거기다가 등기는 접수해야 되고요. 등기는 우편에 의한 접수가 안 돼가지고 그 직접 방문해야 돼요. 그래가지고 그리고 이제 저는 각종 상업 등기, 부동산 등기 모든 등기 다 하고요. 어, 부동산.